오늘 부활절 아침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믿음의 성도들이 부활을 증거하죠. 이 부활이라는 말이 신약의 성경에 기록된 헬라 말로 얘기하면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입니다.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이 부활이라는 말의 직접적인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아나스타시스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ἐγείρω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 ἐγείρω라는 말은 일어났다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일어나셨다. 죽음에서 일어나셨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일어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고 일어나셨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왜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ἐγείρω라는 말을 썼을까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인 혹은 모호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분명하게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일어나신 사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ἐγείρω. 네, 여러분 이제 몇 개국어 하시는 거예요. 헬라어, 그리스 언어입니다. ἐγείρω, 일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어떤 학교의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이분 무신론자인데 부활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너희들 아직도 교회 다니는 아이들 가운데 부활을 믿는 아이들이 있냐? 부활이 얼마나 불가능하고 전혀 현실적이지 않고 전혀 이성적이지 않은 허무맹랑한 일인지를 아직도 모르냐? 나름대로 설명하는 거예요. 과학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그 비가역적 현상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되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죽은 다음엔 되돌아갈 수 없어요. 그렇죠. 과학의 생명의 숨이 끊어진 다음에 어떻게 돌아가요? 숨이 붙어 있을 때 뭐 과학의 기구를 동원해서 연장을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것도 제한된 시간입니다. 숨만 쉴 뿐, 그것도 언젠가 끊어지죠. 그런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그 죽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죽음을 맞은 사람이 어떻게 부활할 수 있겠냐? 전혀 과학적이지 않다. 목을 놓아서 설명을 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그 말을 듣고 그런 것 같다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강의가 끝난 다음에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아직도 부활이라는 비과학을 믿는 사람이 여기 있는가? 한 아이가 손을 들면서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아무리 부활이 비과학적이고 죽은 사람이 되살아난 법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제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으니 어쩌습니까?
저는 부활이 믿어져요. 저는 부활이 믿어집니다. 제 마음속에 예수님의 부활은 틀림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셨던 것을 믿습니다. 고백했대요. 그렇습니다. 부활은 세상의 논리로, 논리로 설명되는 세상의 이치가 아닙니다. 믿음이 아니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복음의 진리죠. 예수님의 부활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활의 영생을 얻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박완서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죠. 그분이 쓴 책 가운데 한 말씀만 하소서 하는 책이 있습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이 책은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사고로 잃고 두 주 동안 매일 눈물로 썼던 일기입니다. 그저 주님께서 한 말씀만 해주소서 하는 심정으로 매일 일기를 써나갔어요. 아들을 잃어버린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는 그 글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눈을 뜨니 꿈이었으면 하는 몽롱한 착각을 즐길 새도 없이 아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무서운 괴물처럼 가차없이 육박해왔다. 그 다음은 가슴을 쥐어뜯으며 미친 듯이 몸을 솟구치면서 울부짖을 차례였다. 이런 비탄에 잠긴 어머니의 고통을 겪어보진 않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을까요? 상상할 수 없죠. 자식을 먼저 보낸다는 것은 가슴에 묻는다 그러죠. 일 년이 지나도 수년이 지나도 아니 평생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잊을 수 없는 고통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그런 슬픔을 겪은 사람들 뵈면 세상의 어떤 입술로도 위로할 수 없죠. 오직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실 뿐이죠. 그런데 이런 고통받은 사람에게 찾아가는 분이 계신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을 찾아가세요. 그 주님은 고통을 다 받아내신 분입니다. 이 땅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세요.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죽음을 넘어서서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게 뭘까요? 기독교 신앙관이 뭘까요? 우리는 죽어도 언젠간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난다라는 겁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 이게 믿음이죠. 우리 기독교 신앙이 윤리적인 삶, 도덕적인 삶이 있지만 윤리를 가르치고 도덕만을 가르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은 죽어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삶을 산다. 우리가 부족해서 연약해서 아직 이 세상에서 천국을 이루지 못하지만 천국을 조금 맛보면서 완벽한 천국은 하나님 나라에서 맛볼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는 고통도 있고 아픔도 있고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괴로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천국에 다다르지 않았죠. 이미 천국은 시작됐지만 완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미와 시작, 이미와 완성 사이에 중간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이 오시면 완벽한 천국이 이루어지는데 그 천국을 우리는 기다리고 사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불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는 사람, 내일에 대한 희망을 포기한 사람. 내일이 돼도 별로 희망이 없어. 어제와 똑같은 삶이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로 불쌍한 사람이죠. 그러나 오늘 아무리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내일에 희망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 희망 가지고 계시잖아요. 오늘보다 내일이 낫겠지. 오늘 내가 부족해도 내일 하는 소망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삶이 힘, 힘겨워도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내일을 준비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내일에 희망이 없어요. 내일 준비할 게 없습니다. 그러면 불쌍하죠. 또 내일을 준비하지 않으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내일을 준비하고 계시는지요? 내일을 준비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어떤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농사를 잘 지어서 소출이 몇 배가 됐습니다. 가지고 있는 창고에 그 소출을 다 넣을 수 없어요. 그래서 큰 창고를 졌습니다. 그 창고에 곡식을 가득 가득 쌓아놓았습니다. 창고를 볼 때마다 미소가 지어지고 창고 문을 열 때마다 너무 감격과 기쁨이 넘칩니다. 이제 아무런 걱정도 없겠다. 이 부자는 자기의 미래를 다 준비한 것 같았습니다. 내일이 와도 걱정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먹고 마실 것을 준비했다고 미래에 대한 준비가 다 끝난 게 아니죠. 성경은 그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성경에 말씀하죠. 그런 창고를 져놓고 내일의 미래를 준비했다고 하는 그 사람에게 어리석은 자여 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 부자가 어리석은 자입니까? 내일을 준비하지 않은 사람, 먹을 것도 준비하지 않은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런데 어려운 때 그런 많은 곡식을 소출하고 땀 흘려 일해서 열매를 거두었는데 성경은 이 사람에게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어리석은 자라고 주님은 말씀하실까요? 그 부자는 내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정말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잘 몰랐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하긴 준비했는데 정말로 준비해야 될 것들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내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재물만은 아닙니다. 세상의 재물의 부요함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부요함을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죽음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일어나신 부활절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값진 인생의 준비는 부활 준비요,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소망을 갖는 첫 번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났던 두 여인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덕망도 있고 지체가 있었던 아리마대 요셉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꽤 힘이 있었던 사람인지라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의 시신을 넘겨줬습니다. 깨끗한 세마포의 시신을 싸고 장례를 치릅니다. 무덤을 향해 가는 예수님의 장례에는 너무도 단출했습니다. 수천 명이, 수만 명이 예수님을 따라 다닐 때와 너무 달랐습니다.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 계시다면 멀리서도 찾아왔던 그런 행렬은 없었습니다. 기적을 베풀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죽은 자도 살리고 오병이어 같은 놀라운 이적을 베풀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던 그 사람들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더구나 삼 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리며 따랐던 제자들 모습도 볼 수가 없고 주님을 위해서라면 죽는 데까지 기꺼이 가겠다는 제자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 버린다 할지라도 저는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는 베드로마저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네 어머니를 돌보라는 말을 들었던 사도 요한도 그 자리는 없습니다.
단 두 명의 여인만이 눈물을 훔치며 예수님의 장례식을 따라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 여인은 오늘 말씀하기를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까지 따라갔습니다. 이미 해는 서산에 지고 주변은 어둠이 깔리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예수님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렇게 돌아가셔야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시는 모습을 보면서 복받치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지만 마음껏 통곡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법에 십자가 처형을 받는 사람을 위해서, 그런 죄인을 위해서 우는 것은 용납되지 않기 때문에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으며 가슴을 치면서 그 장면을 봤습니다. 그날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복받쳐오는 슬픔을 가슴에 담고 안식일이 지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안식일 지난 다음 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아니, 밤새도록 한숨도 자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한 대로 안식 후 첫날 되려는 새벽에, 안식 후 첫날 되는 새벽은 뭘 깜깜한 겁니다. 아직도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 그 새벽에 아직도 주위는 어둠의 그림자, 그림자들이 다 걷히기도 전에 이 여인은, 이 여인 둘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의 급박한 장례 때문에 그 시신의 향유를 발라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적은 향유라도 발라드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바쁜 걸음질하고 있는 여인들의 마음속에는 걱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할 때 큰 돌로 무덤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그 돌을 자기들의 힘으로 과연 옮길 수 있을까 서로 이야기하면서 무덤을 향해 갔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얘기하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그런 말을 하면서 갔습니다. 그러나 무덤에 도착했을 때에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큰 지진이 나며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굴러 그 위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천사를 보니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어서 감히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자 무덤을 지키고 있던 병사는 얼마나 놀랬던지 죽은 자같이 됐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도 너무 두렵고 떨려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말하죠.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일어나셨습니다. ἐγείρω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영국의 무신론인 한 작가가 친구의 장례식에 다녀온 다음에 그 장례식에 참여했던 느낌을 그의 책에서 기록했습니다. 무덤 앞에서 한마디의 기도도 없었다. 사람들은 단 한두 마디의 말도 하지 않았다. 가벼운 관에 넣은 시신을 아무런 예식도 없이 가져다가 구덩이 속에 넣었다. 그것은 마치 상한 고기를 눈에 보이지 않게 서둘러서 지워버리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다. 가슴이 얼어붙은 심정으로 그곳을 떠나왔다. 무신론자들이 무슨 기도를 하겠습니까? 무슨 말로 위로하고 무슨 말로 소망을 줄 수 있습니까? 부활이 없는데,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없는데 어떤 위로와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없으면 영생을 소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은 자주 장례식을 집례합니다. 그래서 장례를 집례하는 목사들은 돌아가신 고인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물론 믿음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열심히고 작은 교회 같은 경우는 잘 알 수 있지만 큰 교회에서는 알 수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고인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 정보는 다른 정보가 아닙니다. 고인이 얼마나 물질을 가지고 계셨는가, 얼마나 많이 배우셨는가, 자식들은 얼마나 성공했는지, 그의 신체는 어땠는지, 키는 컸는지 작았는지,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고인께서 예수님을 믿으셨는지, 고인께서 예수님을 얼마나 잘 믿다가 하나님께 가셨는지, 그것입니다. 고인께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길 걸으셨다면 장례를 집례하는데 아무런 문제도 어려움도 없습니다. 장례는, 모든 장례는 사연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애절한 사연의 죽음도 있습니다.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그래도 위로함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인 앞에는 영원한 생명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안타까움 죽음에도, 애절한 죽음에도 소망과 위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고인께서 아무리 권세가 있고 명예가 있고 물질이 있고 많은 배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고 소망 없이 떠날 때, 그래서 유족들의 비통한 울음소리는 가슴을 찢죠. 영원한 생명이 없다. 얼마나 안타까워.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한 가정에 심방하게 됐는데, 심방하는데 한참 있다가 문을 열고 나옵니다. 문 열고 나오는데 나와서서 문을 여는 분이 휠체어를 타고 나오셔서 문을 열어요. 그러면 그만큼 문 열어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 함께 사신 분 계셨는데 아주 연로하신 어머니가 함께 사셨어요. 그래서 같이 심방 가신 분하고 예배를 드리고 가족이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말씀하시기를 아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또 둘째 아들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지난 여름에 사고로 남편과 아, 둘째가 천국 갔다는 거예요. 그게 뭐, 뭐라고 위로할 말이 없어요. 뭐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으나 참 마음 아픈 얘기죠. 그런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큰애가 학교를 갔는데 선생님 그러대요. 지난 여름에 방학 동안에 즐거운 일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그 즐거운 일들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렸답니다. 근데 그 그림 낸 걸 보고 선생님이 전화를 했대요. 방학 동안에 무슨 큰일이 있으셨습니까? 물었더래요. 그 그림이 어떤 그림인가 하면 큰아들이 그림을 그리는데 그 그림에 자기 아빠하고 동생하고 손을 잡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림 그렸대요. 선생님 물었다면 이게 무슨 그림이냐 그랬더니 지난 여름에 아버지하고 제 동생이 천국 갔어요. 참 슬프고 마음 아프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거예요. 천국 가는 그림. 얼마나 애절한 아픔이에요. 고통이에요. 그런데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에게는 뭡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 절망과 절박한 순간에도 소망이 있는 거죠. 영국의 에드워드 로저라고 하는 귀족이 살았습니다. 그에게 아들 하나가 있는데 이 차 대전에 참전했어요. 가기 전에 부모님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근데 전쟁에 전사하고 죽음으로 돌아왔습니다. 떠나기 전에 보냈던 편지에 이런 글이 써 있었습니다. 부모님, 제가 전쟁에 참전하여 죽거든 절대로 제 무덤에는 오시지 마십시오. 저는 거기 없기 때문입니다. 이미 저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천국에 있기 때문에 제 죽음은 무덤에 묻힌다 할지라도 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아우구스티누스의 어머니 모니카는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그의 무덤에 묻히길 원했습니다. 그의 남편의 무덤은 아프리카에 있었어요. 사랑하는 아들 아우구스티누스를 불러놓고 얘기했답니다. 내가 죽으면 아프리카의 아버지 무덤 옆에 묻어라.
그런 세월이 지나다가 자기의 죽음의 때가 가까운 걸 알고 아들을 불러서 다시 얘기했답니다. 아들아, 나를 아프리카까지 데려갈 필요가 없다. 내 몸을 아무에, 아무 데서든지 묻어라. 장지 문제로 절대로 신경 쓰지 마라. 고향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그렇게 번거롭게 하고 싶지 않구나. 그때 아우구스티누스가 물었다. 어머니, 너무 멀리 계시면 외롭지 않으시겠어요? 그때 얘기했답니다. 하나님께는 절대로 먼 곳이 없어. 부활을 믿는 사람은 무덤에 집착하지 않죠. 오늘 아침에 교회를 나오면서 서울의 어떤 교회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이에요. 장신대 예전에 계시던 학장으로 계시던 박창환 목사님께서 세상 떠나시면서 이런 유언을 했답니다. 떠나시기 전에 가족들 불러놓고, 너희들 내가 죽으면 그때만 해도 다 매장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일 텐데 절대로 매장하지 말고 화장을 해라. 그리고 가루는 다 날려보내라. 나는 더 이상 여기 있지 않고 천국에 있어. 그것 때문에 괜히 너희들 번거롭게 신경 쓰고 관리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셨대요. 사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죠. 우리가 부모님을 추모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추모하는 것 있지만 우린 여기 있지 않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삶을 산다는 게 분명하다면 틀림이 없어요. 우린 더 이상 무덤에 있지 않아요. 주님은 더 이상 무덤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 부활의 아침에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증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태평양의 섬 가운데 괌이란 섬이 있죠. 거기에 요코이 동굴이라는 데가 있답니다. 이 요코이 동굴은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일본의 쇼치, 쇼이치 요코이라는 사람의 기거했던 동굴입니다. 이 사람은 전쟁이 끝난지도 모르고 이십팔 년 동안이나 괌섬의 한 동굴에 숨어 있었답니다. 적들이 그들이 볼 때 미군 연합군들이 들어오니까 꼼짝 못하고 동굴에 숨었는데 세 명이 숨었는데 둘은 죽고 자기만 남았어요. 너무 두려워서 밖에 못 나갔어요. 아주 가끔 밤에 살짝 나가서 먹을 것만 구해오는데 먹을 거라고는 개구리, 들쥐, 달팽이, 새우, 호두, 밤, 또 어떤 데 망고 이런 걸 먹고 지내고 옷은 다 낡아서 히비스커스 그 나무 잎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 입었다.
그렇게 숨어 살았는데 무려 이십팔 년 동안 전쟁이 끝난 줄 모르고 숨어 살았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원주민이었던 두에나스와 데그라시아라는 두 사냥꾼에 의해서 발견됐습니다. 아무리 설명하고 전쟁이 끝났다고 말해도 말이 통하지 않고 이해할 수 없었던 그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설득해서 그가 구출됐습니다. 그리고 본국에 돌아갔어요. 아무도 만나지 못했더라면 결국 그는 해방되지 못하고 그렇게 굴 속에서 죽었을 겁니다. 그러나 두 사냥꾼 만나서 그는 구출되고 해방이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누군가 기쁜 소식을 듣기 위해서는 전달해 줘야 되죠. 전쟁이 끝났다는 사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활의 이 아침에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ἐγείρω 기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기쁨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ἐγείρω 일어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 기쁨을 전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